이 광홍 셋을 보고 있자니 이런 생각이 나. 셋은 함께 있을 때 더 이상한 청춘들이었다.
아니, 학기도 시작했는데 이렇게 살 순 없지. 바뀌어야 돼.
근데 어떻게 바뀔 건데?
난 일단 단정하게 깔끔하게 바뀔 거야. 한 개로 정체되었다고 돼 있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그러면은 첫 번째로 한번 해볼게요.
난 알바 때려칠래. 저 봐라. 아.
<laughs> 잘 줄 알았다. 씨.
나는?
연애를 해.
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. 혹시 도쿄 리벤저스 아세요? 저 제가 거기 좋아하는 캐릭터가 하나 있는데 그 바, 바지라고 있는데.
진짜.